번에 정의를, 부정적분 정의를 우리가 연습할 때 해본 적이 있습니다만 한번 정리를 하고 가죠. 우리가 x의 n승이 있으면 이거를 x로 미분하면요. 이거를 x로 미분하면은 어떻게 됩니까? N이 앞으로 나오죠. 그죠? 미분법 공식에 따라서 n이 앞으로 나오고 x의 n-1승이 될 겁니다. 그죠? 여기서 출발하면 돼. 적분이라는 거는 미분의 역연산이기 때문에 그럼 만약에 미분한 결과가, 그죠? 이쪽에 있을까요? 미분한 결과가 x의 n승이라면 이 앞에는 뭐 있는가 한번 생각해 보면요. 차수가 하나 높겠죠? 이게 n차면 n-1차니까 이거 n차면 여기가 n 플러스 1차가 될 겁니다. 그쵸? 그럼 여기는 x의 n 플러스 1승을 미분한 꼴이 될 겁니다. 거꾸로 생각하면 돼요. 그럼 이 친구를 이제 이거 갖고 왔으면 이걸 미분해 보자는 거지. 미분하면 n 플러스 1 나오고 x의 n승 될 건데 여기 n 플러스 1이 없단 말이죠. 그죠? 그 앞에 나올 때 여기 앞에 있던 계수와 곱해져서 사라졌다는 얘기입니다. 그럼 여기 들어가야 될 게 뭐겠습니까? 그렇죠? n 플러스 1분의 1이겠죠. 이거를 x로 미분하면 x의 n승이 될 겁니다. 납득되셨습니까? 항상 역으로 생각해 보시면 됩니다. 납득되셨습니까? 그럼 예를 들어서 integral x의 4승 dx다. 그럼 뭐겠어요? 여러분 생각할 거는 아, x의 5승이겠구나. 그 다음에 미분하면 5x의 4승이니까 아, 계수가 5분의 1 있어서 5가 곱해져서 사라졌겠구나. 그리고 나서 적분상수 c를 붙여주면 여러분이 부정적분이 완료가 된 겁니다. 납득되셨습니까? 항이 여러 개는 하나씩 나눠서 계산하시면 되겠습니다. 뭐 간단하니까요. 문제 몇 개 바로바로 하면서 지나가겠습니다. 자, 21번 부정적분 x, integral x의 4승 dx를 구하라. 그죠? 일단 x의 4승이니까 x의 5승 될 거고요. 미분에서는 5x의 4승 될 거, 5가 나올 건데 미분한 결과가 아무것도 없으니까 계수가 5분의 1인 거죠. 5분의 x의 5승 더하기 c 적분했습니다. 마찬가지 x의 5승이니까 여러분 떠올려보죠. 몇 승 될 겁니까? x의 6승 될 거고요. 앞에 계수가 1이니까 계수가 6분의 1이 있다는 겁니다. 그 다음 적분상수를 더해주면 6분의 1 x의 6승 더하기 c가 되겠습니다. 자, 23번 보시죠. 6x의 5승의 부정적분 구하라. x의 5승이니까 여러분이 생각할 건 먼저 x의 6승이 되겠구나. 이거 미분하면 6이 튀어나올 거거든요. 그럼 아무것도 필요 없겠죠? 이 x의 6승 더하기 c 하면은 되겠습니다. 납득되셨나요? 예, 반대로 생각해 볼 수도 있어야죠. 4번입니다. integral 2x 플러스 3 dx입니다. 2x 플러스 3을 적분해야 되니까 맨 처음에 하나씩 하시면 되죠. 요거를 적분할 거니까 x의 제곱 될 겁니다. 계수 확인해야 되는데 x의 제곱 미분하면 2x 되죠. 더 고칠 필요가 없겠습니다. 그 다음 더하기 이제 뒤에 거 해야죠. 3을 적분하겠습니다. 아, 숫자가 없다는 거는 x란 얘기죠. 1차 상수항이니까 1차 x가 되겠고 앞에 3이 있으니까 3x네요. 그죠? 그 다음에 적분상수 c를 더해주면 되겠습니다.
자, 25번 보시면 다음 부정적분을 구하라 되어 있네요. 는 해놓고요. x니까 뭐가 되죠? x의 제곱. 앞에 계수가 1이니까 앞에 2분의 1 붙습니다. 2분의 x의 제곱 더하기 c 하면 되겠죠? 5x의 4승입니다. 미분해서 4승이니까 x의 5승이고요. X의 5승 미분하면 5x의 4승이니까 더 할 거 없겠습니다. 계수는 앞에 1이겠죠? 그래서 x의 5승 더하기 c 이렇게 계산이 가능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요. 좀 더 복잡한 형태 해보죠. 예를 들어서 뭐 여러분 이제 단항식 같은 거, 단항식은 됐고 다항식도 여러분 해결될 것 같아요. 여러분 예를 들어서 뭐 ax의 제곱 bx 플러스 c, 그러니까 다항이죠. 항이 3개짜리죠. 이런 거 적분하라 그러면 여러분 이제 원칙이 뭐였습니까? 하나씩 하시면 됩니다. 그죠? X의 제곱이니까 x의 3승 해주면 되고, a가 있는 거 봐서는 분모 이제 x3승 미분하면 3이 나와야 되니까 앞에 3분의 a 붙이면 되겠고, 그죠? 더하기 그 다음에 이 친구는 bx니까 x의 제곱일 거 역시 2가 없는 거 봐서는 2분의 b로 적분해주면 되겠고요. 더하기 이제 c입니다. c. C는 이제 상수항이니까 x가 원래 있고 앞에 c가 붙으면 되겠죠. 그죠? 그리고 나서 적분상수를 c를 붙이면 되겠습니다. 이런 거였습니다. 그러면 한 단계 더 나가서요. 요거 어떻게 될까요? 여러분이 1차 다항식 같은 거 있잖아. 그죠? 예를 들어서 ax 플러스 b의 n승이다. 이거 미분하면 어떻게 됩니까? 미분할 거니까 괄호를 좀 칠까요? 이렇게 해서 이거 미분했다 칩시다. 프라임으로 쓸까요? 미분하면 뭐가 되죠? 합성함수 미분이죠. 이걸 한 덩어리로 치면 돼. 그러니까 쉽게 말해 여러분 처음 생각은 u의 n승을 미분했으니까 n 튀어나오고 u의 n-1승 되고 u prime이 붙어야 됩니다. 그죠? 되겠습니까? 논리가 뭐였죠? 예, du dx. 그죠? 그 다음 우리가 할 거는 뭡니까? 그러니까 dy du였고요. 그러니까 요거를 y로 했을 때 y를 u로 바꾼 다음에 그러니까 y는 u의 n승이니까 이걸 바꿔서 dy du고 dx du, du dx 해가지고 우리가 계산했습니다. 그러니까 dx du가 바로 요거겠죠. 그 다음에 dy du가 바로 요거였습니다. 합성. 잘 안 되시면 합성함수 미분편을 설명을 좀 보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n승 되고요. Ax 플러스 b의 n-1승이고 요게 이제 ax 플러스 b 미분이 붙어야 돼. 그죠? 미분할 때 이제 여러분 익숙해지면 이거 a면은 n 곱하기 a 곱하기 뭐죠? 예, ax 플러스 b의 n-1승이 될 겁니다. 이건 미분이었어요. 그럼 이제 거꾸로 봅시다. 거꾸로. 거꾸로 예를 들어서 적분해서, 그죠? 미분해서 ax 플러스 b의 n승이 됐다 칩시다. 그죠? 그러면 적분하면 뭐가 되겠냐 이런 얘기죠. 미분했어요. 일로 지금 미분해서 얘가 됐습니다. 미분. 미분. 그러니까 미분했으니까 우리가 Prime 있다 칩시다. 그러면 여러분 거꾸로 해봅시다. 이 친구가 미분해서 얘가 돼야 되니까 일단 차수가 n차잖아요. 그럼 이 친구는, 여기 있는 친구는 n 플러스 1차겠죠. 그럼 일단 여러분 해야 될 거는 ax 플러스 b의 n 플러스 1승이 될 겁니다. 자, 여기까지 1차 생각은 다 했고요. 그 다음 앞에 계수가 1이에요. 아무것도 없는 거 본데 이 친구를 미분하면은, 그죠? 일단 n 플러스 1차가 나와야 됩니다. 그럼 이 친구는 여기에 n 플러스 1분의 1이 있었다는 얘기입니다. 그렇죠? 하나 했습니다. 그 다음에 빼먹으면 안 될 게 이 친구를 얘를 미분하면 n 플러스 1이 나오고 n승이 되고 그 다음 요거 ax 플러스 b 요게 prime 여기 붙었어야 돼. 그죠? 근데 여기도 그거 안 보이거든요. 이거 prime이 a인데 a도 안 보이니까 a도 지금 소거된 것이죠. 맞습니까? 그쵸? 그러면은 n 플러스 1도 나왔고 요것도 나왔으니까 분모에 a가 있어야, 그죠? 분모에 a가 있어야 요게 생략이 되겠죠. 생각되셨습니까? 그럼 자, 확인해 볼까요? 요거 미분하면 n 플러스 1차 나오니까 사라질 거고, 그 다음에 axb의 n승이고 axb의 미분하면 a니까 a도 사라지니까 요것만 나오겠네. 예, 이거를 적분한 게 얘가 되겠어요. 되겠습니까? 이거 미분하면 얘가 될 거니까 여기 나머지가 상수항이 있었겠죠? 그럼 어떻게 쓸 수 있겠습니까? Integral ax 플러스 b의 n승 dx를 적분하면, 자, 해보자. N승이니까 여러분 쓸 건 1차 이걸 먼저 쓰십시오. Ax 플러스 b의 n 플러스 1승. 자, 앞에 있어 필요한 거 앞에 1밖에 없기 때문에 일단 n 플러스 1 미분한 거 나온 거 없애야 되고요. 그 다음 ax 플러스 b 미분한 거 나온 거 a를 붙여주셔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a의 n 플러스 1분의 ax 플러스 b의 n 플러스 1승 더하기 c, 요게 바로 ax 플러스 b의 n승을 적분한 게 되겠습니다. 되셨습니까? 우리 문제를 풀어가면서 한번 적용을 시키면서 한번 익혀보도록 하겠습니다.